안녕하세요. 강원도 횡성 작은 농장 큰 농부입니다. 오늘은 몇 점 남아있지 않은 마늘 마지막 손질하고 있어요. 저희 마늘은 다들 아시겠지만 다른 마늘들에 비해서 영양 성분이 좋고 저장성이 길은 게 장점인 홍산 마늘이고요. 감사하게도 많이 구입을 해주셔서 지금 남아있는 거는 지름 6.5cm 내외되는 특대 사이즈만 남아있거든요. 지금 그래서 그거 마저 손질하고 있어요. 저희도 예전에 아파트 살 때 그냥 대만 자른 마늘을 놓고 먹다 보니까 부스러기가 자꾸 떨어져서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아예 줄기도 자르고 뿌리도 제거하고 흙 묻은 겉껍데기도 벗겨낸 다음에 깨끗이 손질해서 그런 불편함 없으시게끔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깨끗이 손질된 마늘이 있는데 그냥 보시면은 크기가 가늠이 잘 안 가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컵을 놓고 비교를 해드릴게요. 요 컵이 종이컵보다 살짝 작아요. 한 4mm 정도 작더라고요, 입구가. 거기다가 요거를 딱 놓으면 요게 6.5cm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, 요건 조금 더 크다. 요건 6.6cm 정도 되겠어요. 요거는, 요것도 한 6.5cm 된다. 요거는, 아이고, 이건 더 크네. 이건 한 7cm 정도 되겠네. 아이, 작은 거를 찾아야 되는데, 이거. 요거는, 이것도 한 6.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참, 누가 선별을 했는지 참 귀신같이도 했다. 어떻게 작은 게 없어. 다 커, 다. 요거 작다. 요게 한 6.3cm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6.5cm 내외되는 마늘들로 해서 저희는 1kg 단위로 무게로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1kg를 대충 달아보니까 지금은 14개 정도 들어갔죠. 보통 하면 한 13개, 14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고, 망에 넣은 후에 종이박스 포장해서 배송이 갈 텐데, 받으시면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망치에 걸어두고 드셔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망에서 꺼내서 박스에 널어두고 드시는 게 더 오래도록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마늘 필요하시면 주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